35번. 인류는 trace back to 거슬러 올라가다야. 놀랍게도 적은 수의 공통조상으로 거슬러 올라간다. 즉 인류의 조상은, 공통조상은 뭐라고? 아주 적어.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다. that이라고 서류화되어 있다. 정리되어 있다. 전체 인류는 거슬러 올라가질 수 있다. 그 일곱 명의 다른 엄마들에게로. 즉 우리 지금 80억 인구잖아, 그지? 70, 80억이지? 80억 인구를 다 이렇게 추적해 보면 그 딱 그 공통의 엄마들이 뭐야? 일곱 명밖에 없다. 그 일곱 명에서 과거에 몇백만 년 전에 일곱 명에서 지금 이렇게 80억 인구가 다 태어난 것이다. 그리고 이 공통 인류의 조상 여성들 중에 한 명은 흔한 공통의 조상이다. 대략 인류의 40%에 대한 공통의 조상이다. 왜 이런가? 아, 단순한 답은 that이라는 것이다. Be good at 잘하다지. 그 인간은 놀랍도록 잘 죽어. 그 다음에 서로 서로를 wipe out, 몰살시키는 걸 잘하는 거지. 그래서 인류의 조상이 적은 이유는 뭐라고? 일단 인류가 뭐라고? 생존력이 약해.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서로 서로를 아주 잘 죽여. 두 가지 이유 때문이다. 역사는 성공적인 지배자 또는 정복자를 가져오고 있다. 이제 get rid of 제거하다지. 전체 인구를 제거한. 그것을 넘어서, 심지어 그것을 넘어서 우리의 종은, 즉 인류는 많은 비슷한 humanoid line, 즉 인간 그 계통들을 wipe out, 몰살시켰다. 이 지구에 존재했던. 과학적 발견은 have discovered 발견해오고 있다. 지금까지. A number of는 many지. 많은 다른 인간에 가까운 종들. 한때는 지구를 우리와 함께 공유했던. 쉼표 which가 되겠지, 그지? And them으로 고칠 수 있다. 만약에 쉼표가 아니고 and면 them을 써야 돼. 알겠지? 그들 중에 일부는 니앤더털, 네안데르탈인과 데니소바인들을 포함하고 있다. 그러나 이 계통들 중에서 즉 네안데르탈인이나 데니소바를 포함한 많은 그 인간에 가까운 종들 중에서 단지 호모 사피엔스 현생 인류지만 살아남았다. 즉 현대 그 인간이다. 동격의 쉼표가 되겠지, 그지? 그 자체가 보여준다. 의주동 간접의문이고, 그지? 그 다음에 가주어, 진주어. to 앞에 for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다. 그리고 how 다음에는 형용사나 부사를 둘 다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형용사를 썼지. 왜? 뒤에 있는 이 동사가 보어가 필요한 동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써야 된다. 그래서 어떤 종이 살아남고 번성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준다. 장기간 동안 이 지구에서.
이거는 우리 인류의 그 조상이 아주 적다는 것이고 그 이유를 여기서 설명하고 있지, 그지? 참고해서 주제를 우리말로 정리해 보도록 해라. 다음.